<clears throat> 이루 선생의 카톡 영어 시작합니다.
Subject: He conquers who endures, Vincit qui patitur. Endurance means to remain firm under suffering or misfortune without yielding. So today's proverb might mean that endurance will lead to victory. Indeed, endurance is encouraged in our daily lives, so there is a saying that patience is bitter, but its fruit is sweet. In reality, when things are bad or difficult, there can be two kinds of people. Some people are impatient and show their emotions or get frustrated, while others are patient and wait and plan for the future. Of course, the latter will finally overcome difficulties and seize opportunities to turn things back to normal or achieve success. As such, endurance gives us opportunities and opens the way to success. It is the lesson that today's proverb gives us, and it is exactly what we must keep in mind deeply. The Bible also says, "Blessed are those who endure," and there is a saying that if one endure three times, even oneself can be disengaged from murder. Therefore, let's take today's proverb as a teacher and try to live a successful life with endurance in everything.
Endurance in everything. 중국어로 갑니다. 네, 중국어.
主题：他征服了忍耐的人。 Vincit qui patitur。忍就是在苦难或不幸中坚忍不屈，所以今天的谚语可能有忍者得胜之意。事实上，我们在日常生活中鼓励忍耐，所以有忍耐是苦的，但它的果实是甜的的说法。实际上，当事情不好或困难时，可能有两种人。有些人不耐烦并表现出他们的情绪或感到沮丧，而另一些人则耐心等待并计划未来。当然，后者最终会克服困难，抓住机遇，扭转局面或取得成功。因此，忍耐给了我们机会，并打开了通往成功的道路。这就是今天这句谚语给我们的教训，也正是我们必须牢记在心的。圣经也说，忍耐者有福，有忍三忍者，自免杀身之说。因此，让我们以今天的谚语为师，努力过一个成功的生活，凡事都能忍耐。
忍耐. 네, 고맙습니다.
첨봉 시인들, 다음 카페 첨봉 시인들의 영어 학당 올라와 있는 내용 읽어봅니다. 주제 참는 자가 이긴다. 요게 아마 지금 5월 4월 25일 불꽃 참는 자가 이긴다. 주제 참는 자가 이긴다. 인내는 고통이나 불행에 굴복하지 않고 버팀을 뜻함으로 오늘의 속담은 인내는 승리로 이끄는 뜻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인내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권장되고 있어 인내는 쓰나 그 열매는 달다른 말도 있습니다. 실제로 일이 순조롭지 않고 곤경에 처했을 때 사람들은 두 부류로 나뉩니다. 어떤 사람은 참지 못하고 자기 감정을 드러내거나 좌절하고, 다른 부류는 참고 기다리며 미래를 계획합니다. 물론 후자가 끝내 난관을 극복하고 기회를 잡아 일을 정상으로 되돌리거나 성공합니다. 이처럼 인내로 우리는 기회를 잡고 성공의 길을 엽니다. 이는 오늘의 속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며 또한 바로 우리가 깊이 명심해야 할 내용입니다. 또한 성경에도 참는 자는 복이 있다는 말이 있으며 세 번 참으면 살인을 면할 수 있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속담을 스승으로 삼고 모든 것을 인내하며 성공적인 삶을 영위하도록 노력합시다. 네. 예, 고맙습니다. 정치. 다섯 다 서서 생사초월빛 3, 4, 5, 6 신 기승전결신 오이 오이 수행 5, 3, 15야 그르소 달빛 높이 곰도다 5, 7, 1 묘여 우리 5, 7은 35, 12 온통 55.
참 하나 빼면 용담부칠 용담부칠 사일 육수 물질완성 다섯 번 굴러 50태연수 달빛 쏟아져 쏟아진다. 에헤야 태야 여기 어디여 꽃잎 떨구며 영그는 씨알 오늘은 얼마나 알차가나 시린 바람 타는 입술 님 찾아 헤매이네. 널 새록새로운 천인앞발 사이버 공간 달려라 달려 저 하늘 끝까지 달달박달 우리님 찾아 달달박달 태양을 마시며 달달박달 우리 맘속으로. 네, 고맙습니다. 다섯 다섯은 생사초월비 삼사오육신 기승전결신 오이 오이십수행 오삼십오약 그릇 속 달림 높이 곰도다 오칠일묘연 오십일묘연 우리 오칠은 35 12 원통 55 원통 55 참 하나 빼면 69 54 참 하나 빼면 54 69 용담부 57 용담부 7 사이 일육수 완성, 일육수 물질세 완성, 다섯 번 굴러 50대 연수, 50대 연수에 달빛 쏟아진다. 에헤야 대야 여기 어디여, 에야 대야 여기에 디여. 예, 좋아요. 예. This is for your 오정. 여기는 선생님의 꿈꽃자리. 응? 아, 요거 유튜브 집어넣어요, 유튜브. 유튜브에다가 작품. 요 This is for your 오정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바꿔야 해. 이게 영어가 최고가 아니라 우리 좋은 말이 있다. 야. 여기는 선생님의 꿈자리, 꿈꽃자리. 이런 식으로 바꿔야 한단 말이야. 마찬가지. This is for your 오정 꿈빛자리. 여기는 선생님의 꿈빛자리. 네, 좋습니다. 일 곱한 하나에 하늘 뜻 일태극, 하늘 뜻 한태극, 엄지척 엄마 손 새끼 손가락 춤, 주어진 곳에서 밝게 하여 공전 해야 돼야 여기서 디어야 마무리 소린 단정학 도성 비달경행 구구구 숨속 숨 고르나니 융합통일장 계묘토끼야 동민 좋아 놀자 꽃놀이 하세나 우리 모두 함께 꽃놀이 하세나 두만강 건너서 무색계 춤추자. 해야 돼야 여기에 디어 해야 디야 여기에 디어. 예, 장소가 좋죠. 아름답죠. 예, 그래서 일곱 하나에 일곱 하나에 하늘 뜻 한 태극 엄지척 엄마 손 새끼 손가락 춤 주어진 곳에서 밝게 하야 공전 해야 돼야 여기서 돼야 마무리는 소리 단정학 도성빛 알팽행구구구 숨속숨 고르나니 육합통일장 계묘토끼야 동민초와 놀자 우리 모두 함께 꽃놀이 하세나 두만강 건너서 무색계 춤추자. 에야대야 여기서 디여 에야대야 여기서 디여. 여선유고방여 생사초월정신 생사초월 실상 622 업세 63 18 공안 19 소통대통 에야대야 여기에 디여 에야대야 여기에 디여 일곱 반 하나에 하늘뜻 한태극 엄지 저검지순 새끼의 손가락 춤 주어진 곳에서 밝게 하야 공전 해야 돼야 여기서 뛰어. 마무리는 소리 단정학 도성빛 구구알 갱행구구 숨속숨 고르나니 육합 융합 통일장 계묘토끼야 동민초와 놀자 우리 모두 함께 꽃놀이 하세나 두만강 건너서 무색계 춤추네 춤추자. 에야 대야 여기에 디여 에야 대야 여기에 디여.